그 일로 그 웃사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말한 거예요. 근데 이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레위와 고핫 자손에게만 하나님의 성물을 이 옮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 아비나답의 집에 이 언약궤가 한 이십 년 동안 거기 있었어요. 이십 년 동안 그 언약궤를 잘 섬기고 보관하던 그 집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알지 못했거나 아니면 시간이 오랜 세월이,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그 말씀을 잊어버려서 아마 둘 중 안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그만 그 사람의 생각에 그 언약궤가 넘어지려고 하는 거 잡는 것이 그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용납 안 하시고 그만 그 웃사가 그 자리에서 이제 죽고 말았는데, 성경에는 이와 같이 비슷한 일들이 사건 사고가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만 더 우리가 찾아본다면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에게 아말렉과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너는 아기 뱀 어미와 사람은 물론이고 짐승까지 아끼지 말고 다 쳐 죽이라 그랬어요. 근데 전쟁터에서 막 그 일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일을 시작하는데 전쟁에서 그 사람도 죽이고 짐승도 죽이다 보니까 짐승이 살이 아주 그냥 뽀얗게 찐, 어? 이런 짐승들이 있는 거예요. 양과 소가. 그래서 그것을 죽이려고 보니까 아까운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이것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릴 때 제사 제물로 쓰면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그것을 남겨가지고 왔잖아요. 그래가 전쟁이 다 끝나고 나서 사무엘 선지자가 그 사울 왕을 만나러 올 때에 짐승 소리를 듣고 이 짐승 소리가 무슨 소리냐 했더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짐승을 죽이려고 보니까 너무 살이 찌고 아까워가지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때 쓰려고 살려왔습니다. 그랬어요. 그랬을 때 그 말을 듣던 그 사무엘 선지자가 그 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지 아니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다 그러셨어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그 순종이라는 단어가 우리나라 말로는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인식이 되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원어로 보면은 시파쿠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시파쿠오라는 건 잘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느냐 못 듣느냐에 따라 하나님 앞에 순종이고 불순종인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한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떠나거나 너희하고 함께 있거나 너희는 그 가리키는 사람의 말을 복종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어요.
아멘.
근데 여기 나오는 말씀 중에 복종함이라는 말씀도 이 한국말로 그대로 읽으면 아, 그 목사님의 말씀을 그대로 복종하고 순종해야지 이렇게 우리가 듣기가 쉬운데, 이 말씀 역시 원어로 보면은 아까 똑같이 순종, 시파쿠어예요. 잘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이라는 건 말씀이 진리로 네 귀에 들리는지 비진리로 저 말씀이 전하는지를 잘 분별하여 너희가 들으라 이거예요. 잘못 들으면은 어떻게 웃사같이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사울 왕처럼. 사람의 생각에는 그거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려고 남겨 가지고 왔다는데 그거 얼마나 기특해요. 어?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용납 안 하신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 신약시대에 와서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 그러셨어요.
아멘.
근데 여기에 나오는 아버지 뜻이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델레마 이렇게 돼 있는데 뜻을 뜻대로 행하다 이렇게 된 것이 행하다가 원어로 보면 포이에오 이렇게 돼 있어요. 포이에오라는 그 뜻은 창조하다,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무엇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성전을 창조하시고 만든다시는 거예요.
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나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나에게 찾아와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나이다. 이러실 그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한 자여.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만큼 어? 불법이라는 건 아노미아 이렇게 되는데, 아노미아라는 거는 왁고 틀 이런 뜻이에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지식으로 꽉 차 있다는 거예요. 어떤 형식이 갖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 간에 그냥 내 뜻대로 행위로 나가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잘 어, 이뻐하실 걸, 하나님이 기뻐하실 걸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가면 하나님 앞에 다 버림을 받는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아느냐 육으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우리가 영적인 자녀인 것과 육적인 자녀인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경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지 말게 하라 그랬어요. 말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지 말라. 그게 망령이라는 그 뜻이 이 원어로 보면은 나사 이렇게 돼 있어요. 나사라는 거는 뜻이 밖에서 붙잡다 이런 뜻이에요. 밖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밖에서 열심히 행하고 열심히 붙잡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전에는 교회를 훼방자여 핍박자여 포양자였다. 포양자였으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행하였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같이 성경을 어, 정말 많은 성경을 기록한 그런 사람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호세아 선지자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알지 못하면 사도 바울처럼 열심히 뭐 일을 했지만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훼방하고 그런 일에만 쓰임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잡지 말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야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베드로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얼마나 충성되게 따라다니고 베드로만큼 체험 많은 그런 그 제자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아 죽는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 목숨을 바치는 한 그 일이 용납되지 않는다고 예수님한테 말씀을 드릴 때 예수님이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다 하시면서 사탄아 그랬어요. 내 뒤로 물러서라. 우리는 베드로처럼 교회를 오래 다니고 아비다단 모양 하나님의 말씀 이십 년 동안 언약궤를 어, 지키고 보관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알지 못하면은 우리가 기껏 하는 일이 아무리 체험이 많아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사탄의 짓만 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이런 것은 베드로를 뭐 부끄럽게 말, 여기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믿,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 속하여 바다에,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구름과 바다, 바다를 건너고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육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모세를 통해서 건너갔잖아요. 근데 건너간 그 일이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대요. 그 세례라는 것은 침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침례. 침례라는 거는 침례교회는 아주 특, 그 말씀이 성경에 나오면 틀림없이 침례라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그건 원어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원어에는 이 침례를 βαπτίζω 이렇게 돼 있어요. βαπτίζω라는 건 물에다 수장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수장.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바다를 건너가는 것은 사백오십 년 동안 그 노예 생활을 하면서 그 모든 민족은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삼십육 년 동안 압제를 받았는데도 제명이 당하고 이름이 바뀌고 어? 모든 것이 사상이 바뀌듯이 사백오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면요 완전히 애굽화가 된 거예요.
어? 이 땅에 속한 자들이 된 거야. 아무리 하나님이 택했어도. 그들을 하나님이 건지실 때는 어떻게? 밥티조, 물에다가 수장시킨 거야. 수장시켜서 세례라는 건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물에 들어가면은 육이 죽고 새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바다를 건너고 구름 아래로 이끌고 다 같은 신령한 음료와 다 같은 식물을 먹게 하였다 그랬어요. 근데 신령이라는 거는 뭐 그들이 생활이 신령한 게 아니라 영적이라는 거예요. 영적. 모든 것은 우리가 볼 때는 홍해바다를 그냥 건넜는데 영적인 의미로 그 일을 건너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주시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이 깨어있는 자만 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아멘.
응? 이 육에 속한 자들은 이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재미도 없고. 그런데 다 같은 신령한 음료와 식물을 먹게 했는데 하나님이 다수를 기뻐하지 않으신대. 다수. 근데 이 다수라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은 올리고스 이렇게 돼 있는데, 올리고스라는 건 대부분 이런 뜻이에요. 대부분. 말씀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많은 말씀을 들어도 대부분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지 않아서 그들을 광야에서 멸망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고 사는 거는 뭘로 달려? 말씀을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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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내 말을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면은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할 것이요 그랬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으로 주셨으면 그 말씀이 생명록에 우리가 기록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이걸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받지 않으면 그 말씀이 도리어 나에게 심판의 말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얼마나 이 말씀이, 어? 그래서 내 말이요 영이요 생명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너희들과 예수님은 사, 살아계실 때 성찬하시기를 상당히 기다렸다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기뻐하셨는데, 내가 너희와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십자가 지기 전에 성찬하기를 아주 기다리고 고대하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살과 포도주를 그 이렇게 띄워주시면서 이 살은 내 몸이니 이 포도주는 내 피니 누구든지 내 피와 살을 먹는 자는 어떻게 내가 네 안에 있고 네가 내 안에 있다고 하나님이 말씀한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육 장 어, 오십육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어요. 내 살과 피를 먹으면 내가 네 안에 있고 네, 네가 내 안에 있고 먼저 그 말씀하셨어요. 그걸 먹는 자에게 내가 네 안에 있다 그래. 근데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제는 아버지 집에 가가지고 너희와 함께 너희와 함께 내가 이 포도주를 이제는 포도나무에서 내가 난 것을 먹지 아니고 아버지의 집에 가서 너희와 함께 먹는 날까지 내가 다시는 마시지 아니하리라 그러셨어요.
아멘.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님이 계실 때는 예수님한테 직접 그런 그 포도주와 살과 피를 우리는 이제 기념해서 성찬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다시는 내가 아버지의 집에 가서 그 마시는 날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 먹지 않겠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은 내 살과 피를 먹으면은 내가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는다 그랬는데 요한복음 육 장 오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근데 그 참된이라는 거는 원어로 보면은 알레티노스, 알레티아 이런 그 말씀이 거기 기록됐는데 이 말씀은 진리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영으로 진리로 먹으면은 하나님의 살과 피를 먹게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의 우리가 다 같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한 성령을 마시, 마시게 하셨나니 그랬어요. 그 성령을 어떻게 마셔요?
진리의 말씀으로 먹으면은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 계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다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목사님들이 차원이 이제 높, 이제 이런 단계를 다 뛰어넘어서 장성한 자가 되면은 이 육에 속한 육은 무익한 거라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면 육은 무익한 것이요. 이런 건 육이라는 건 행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거 성찬이고 이런 것도 다 행위야. 근데 살리는 것은 영이니 내 말이 영이요. 그러니까 내 말이 레마야. 여러분이 진리로 생명을 먹으면 이게 바로 생명의 양식이 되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 어떻게 성찬을 이 시간에 나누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 먹게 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만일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려워졌으면은 망하는 자에게 가려워졌다고. 이, 이 말씀이 영으로 들리지 않으면은 반드시 우리는 어떻게 돼? 아직 십자가에 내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함부로 성질 바락바락 내고 어? 이제 이러잖아요. 혈이, 혈기가 살아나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십자가에 죽었다는 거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그 말씀을 원어로 보면 아파르네오마이 이런 뜻이에요. 이 뜻이 뭐냐면은 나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나에게는 진리가 없으면 나는 죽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골로새서 삼 장 삼 장 삼 절에 보면 너희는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육이 죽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어도 죽을 때는 순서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 육의 목숨을 목숨으로 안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믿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믿는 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어? 나는 죽은 목숨이에요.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거는 내가 주님과 함께 내가 주님이 십자가의 보혈을 나로 인해서 피 흘려 죽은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해서 죽은 것이 내가 죽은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것을 내가 인정될 때 그 말씀만이 나의 생명이 돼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육이 죽어야 영이 부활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절대 육이 안 죽으면 영이 자기가 산 척해도 살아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바울은 나의 낮아짐을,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는. 그 왜냐면 자기는 죽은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쳐 죽노라. 할렐루야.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근데 맨날 어? 바울은 복음 전하러 다녀. 그러니까 육의 목숨이 죽은 게 아니에요. 여, 내 아에 뭐가 죽냐? 자아가 죽은 거야. 자아. 아, 나는, 나는 죽은 목숨이구나. 이건, 이걸 위해서 내가 살. 그래서 요한복음 육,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이 세상에서 미워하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라. 그래서 자기 목숨이라는 그 단어가 원어로 보면 푸시케 이렇게 돼 있어요. 푸시케라는 거는 육의 목숨을 얘기하는 거야. 이건 우리가 파리가 죽나 새가 죽나 개가 죽나 우리가 똑같은 거예요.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생명되는 건 오직 아버지의 말씀뿐이 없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만이 나의 생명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되고 말씀이 나를 다스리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정복하는 여러분이 되어 모두가 하나님의 귀한 뜻이 이루어지는 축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콩 볶아 먹는 것 같아. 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빨라.
콩 볶아 먹는 것 같아.
템포가. 네.
됐어.
됐어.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너무 느려. 어. 느려, 느려. 아, 다시 해. 맞았어요? 네. 알겠어요. 네. 어두운 밤에 깜깜 새벽을 찾아 떠난다. 정이 끌리고 아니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주님 마음속에 사랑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 주여 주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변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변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네.
끝나신 거예요?